자, 이번 시간에는 다이오드의 과도성, 그러니까 다이오드가 어떻게 보면 스위치로 사용되는데 on인 상태와 off인 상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on인 상태에서 off 상태로 아니면은 off 상태에서 on 상태로 변환될 때 다이오드 안에 들어있는 전하들이 축적이 되어 있는데 그 축적들이 사라지는데 필요한 시간이 있어요. 그 사라지는데 필요한 시간, 들어오는데 만들어지는데 걸리는 시간, 이러한 것들 때문에 과도 상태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과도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그래요. 먼저 turn off 과도 특성입니다. 그러니까 다이오드가 turn on 되어 있는 forward bias에서 turn off 됐으니까 reverse bias로 바뀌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PN 다이오드가 있으면은 스위치가 지금 forward bias인 전압 VF를 통해서 RF를 통해서 이렇게 전류가 흐르게 forward bias로 걸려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다이오드에 걸리는 전압이 여기서 플러스 플러스 이온들이 있고 여기 마이너스 diffusion 이온인데 요 사이에 걸리는 전압이 VI 마이너스 VA가 되고 이 전체 걸리는 전압은 VA가 됩니다. 그래서 즉 외부에서 인가되는 전압 VF가 여기 VA가 걸린다는 네, VD라 V forward bias니까 VA라는 전압이 걸린다. 전체가 걸린 전압이 VA고 인가되는 전압이 VF니까 RF에 흐르는 전류 IF 값을 구해보면은 이렇게 루프 방식을 쓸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인가되는 전압 VF는 RF 곱하기 IF 플러스 VA. 따라서 IF는 RF 분의 VF 마이너스 VA인데 이때 VA 값이 얼마 되느냐 하면은 보통 한 0.6 내지 0.7V가 되겠죠. 다이오드가 on 되는데 필요한 전압이니까 0.6 내지 0.7V가 되고 인가되는 전압은 그보다 훨씬 더 크니까 사실은 VA 효과는 미미하다. 그러나 있어요. 그래서 IF라는 전류가 이렇게 흐르기 때문에 minority carrier는 minority carrier 분포가 이와 같은 모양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점에서의 diffusion current하고 이 점에서의 diffusion current를 합하게 되면은 이만한 전류가 흘러요. 나머지 뭐 recombination에 의한 전류, 그 다음에 고주입은 아닐 거니까. 그러니까 요 안에서 recombination 되는 전류를 무시한다면 여기서 diffusion, 여기서 diffusion 되는 걸 합해서 만들어지는 게 IF니까 이 IF가 존재하는 한 양쪽에 이게 hole이 존재하게 되고 여기는 electron이 excess carrier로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흐르는 전류는 시간 t에 따라서 다이오드에 흐르는 전류 IF를 보면은 제로인 순간까지는 그냥 쭉 옵니다. 얼마만큼? RF분의 VF 마이너스 VA. 이것이 IF라고 했으니까 IF만은 다이오드에 흐르는 전류 ID라고 합시다. 즉 이렇게 흐르는 전류를 ID라고 두겠어요.
그래서 ID를 보면은 T가 제로인 순간까지는 그냥 아무 일 없이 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캐리어 분포도 이렇게 돼 있고요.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T가 제로인 순간에 스위치가 A라는 포인트에서 B라는 포인트로 이렇게 이동을 했어요. 자, 이동을 하면은 이쪽에 인가되는 전압을 가만히 들다 보면은 역방향 바이어스입니다. 역방향 바이어스인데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가야 되느냐 하면은 여기에 PN0고 여기 NP0라면 마이너스 캐리어 분포가 이런 식으로 돼야 됩니다. 여기 PN0고 여기 NP0라면 충분히 시간이 흐르고 나면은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캐리어 분포가 이와 같은 모양으로 가야만 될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여기에 축적되어 있는 이 excess hole이라든지 excess electron들이 갑자기 뿅 하고 사라지지는 않을 거라고. 이것이 딴 데로 흘러가든지 아니면 자체 내에서 recombination, 전자와 recombination이 일어나야 되는데 이 recombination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타우 P0만한, 즉 타우 N0. 그러니까 hole의 lifetime 동안에 기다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있는 이 hole들이 다 사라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사라지는데 시간이 걸리든지 아니면은 전류가 보면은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전류가 이렇게 흘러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N 영역에서 P 영역으로 전류가 흘러야 됩니다. 얘가 역방향 바이어스 걸리면은. 그러면은 N 영역에서 P 영역으로 흐르니까 이쪽에서 hole이 일로 가야 되고 전자는 이렇게 와야 돼요. 이것이 hole 방향이고 이렇게 오는 것은 electron 방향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excess hole들이 이쪽으로 가고 여기에 있는 excess electron이 일로 가는 건데 지금 같은 분포로는 diffusion current는 이렇게 흐릅니다. 왜? 기울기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따라서 이렇게 흐르기 위해서는 기울기가 요 끝에 가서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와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져야만이 요점에서의 diffusion current는 이렇게 가고 요점에서 hole diffusion은 이렇게 가는 거니까 전류는 이와 같은 방향으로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T가 제로인 순간, T가 제로 플러스가 되는 순간 여기서 끝부분에서 기울기가 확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에 들어있는 캐리어들은 그대로 P가 있고 여기가 N이라는 excess carrier가 있으니까 요 사이 depletion region에 걸리는 전압하고 이 전체에 걸리는 전압 VA는 아까 상태하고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VA는 그대로 유지가 돼요. 그래서 VA 값은 그대로 유지가 돼요. 즉 0.6 내지 0.7V라는 전압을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따라서 이쪽 루프 방식을 이렇게 보면은 VR이라는 전압에 의해서 마이너스 ID가 흘러서 VA만한 전압이 올라가서 VR만큼 올라가고 VA만큼 올라가고 그 다음에 RR에 걸리는 전압이 내려가는 거니까 방정식이 VR 플러스 VA는 RR 곱하기 IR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흐르는 전류를 IR이라 그랬으니까. 그래서 IR은 구해 보면은 RR분의 VF 플러스 VR 플러스 VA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 VR. 그래서 이 값이 ID로 보면은 전류가 IR이 이렇게 흐르는 거니까 ID는 마이너스 IR이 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마이너스 값을 그대로 가서 여기에 가서 순간적으로 T가 제로인 순간에 여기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IR만한 전류로. 자, 여기다 그림을 다시 그릴게요. T가 음의 영역에서는 IF로 이렇게 오다가 T가 양의 영역으로 오는 그 순간 IR이 만들어집니다. IR이 만들어져서 흘러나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얘가 흘러나가서 이 캐리어가 있는 한, 이쪽에 excess hole이 존재하고 이쪽에 excess electron이 존재하는 한 다이오드에 걸리는 전압은 변화가 없습니다. 변화가 없기 때문에 reverse bias가 걸린 VR이 걸리면 이렇게 흐르는 전류는 항상 일정하게 흐릅니다. 어느 정도 시간 동안에는. 그래서 TS라는 시간이 딱 되는 순간 T가 TS가 되면은 T가 TS가 되면 이거 지붕 위로 와서, 그러니까 시간이 흐를수록 이런 모양이 되겠죠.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되다가 거의 thermal equilibrium 상태까지 옵니다. Thermal equilibrium 상태까지 오면은 아직까지도 VA에 걸리는 전압은 built-in voltage 전압이니까 사실 그 이전보다도 조금 더 VA가 어떻게 되냐면은 그 다음부터는 마이너스 값으로, 음의 값으로, 그러니까 점점 점점 감소를, 근데 여기서까지 감소할 때는 거의 미미하게 감소하다가 thermal equilibrium 상태까지 왔을 때는 약간 감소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끝이 와서 약간 감소하는 그런 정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thermal equilibrium 상태에서 reverse bias로 바뀌게 되면 이번에는 뭡니까? Excess carrier는 이미 사라졌어요. 사라졌으니까 depletion region의 폭이 이제 확장이 됩니다. 이렇게. 여기에 있는 electron이 끌려가고 여기에 있는 hole도 일로 끌려가서 이 depletion region 폭이 넓어지면서 이 사이에 걸리는 전압 VA가 마이너스 값으로 급격히 떨어져요. 그러니까 T가 TS보다 크면, T가 TS보다 크면 이제는 VA가 값이 음의 값으로 증가를 합니다. 크기는 증가하고 그 크기는 마이너스 값으로 증가하니까 이 값이 마이너스 쭉 증가하니까 이 분자가 작아져요. 작아져요. 작아지니까 IR을 나누는 이 IR 값이 이렇게 감소를 하는데 그 감소하는 것들이 뭐냐 하면은 여기에 들어있는 donor 이온 옆에 있는 electron이 빠지면서 만들어지는 전류하고 마이너스 이온에 hole이 붙어서 빠져나가는 이 전류, 얘 두 개 때문에 만들어지는, 그러니까 이 전류하고 이 전류는 같고 전체적으로 흐르는 전류는 이 전류가 됩니다. 그 전류에 의해서 이 depletion region 폭이 확장되니까 전류는 점차적으로, 그러니까 얘가 올라가면서 전류는 감소하고 VA는 증가하는 그런 모양이 되는 거니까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감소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감소를 해서 최종적으로 제로를 떨어지면은 minority carrier 분포는 이와 같은 모양이 된다는 거죠. 이와 같은 게 아니고 depletion region이 늘어났을 거니까 이런 식의 모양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forward 때는 depletion region이 요만큼이었는데 그것이 이렇게 확장이 된다. 확장이 되면서 minority carrier 분포는 이와 같은 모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확장될 때 빠져나오는 electron과 hole에 의한 전류 성분이 바로 이와 같은 전류 성분이 감소하는 그런 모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그 시간을 갖다가 T2라고 두고요. 그러면은 TS는 뭐라 그러냐면은 storage tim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storage time은 뭐냐 하면은 PN 다이오드에 모여있는 excess carrier들이 사라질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고요. 그 다음에 T2는 TS에서 T2 사이에는, 그러니까 요 길이가 T2니까 T2라고 합시다. T2는 뭐냐 하면은 time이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depletion region이 이렇게 늘어나는데 걸리는 시간이에요. Depletion region이 늘어나는데 걸리는 시간이니까 turn off time, off 되는데 필요한 시간 T off는 TS 플러스 T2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걸리는 시간, 이 시간이 지나야만이 실질적으로 다이오드가 off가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상 이걸 그래프 그리면 제로 될 때까지는 무한대로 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끝나는 시간이 언제냐면 T2가 여기에 0.1 요 값이 여기에 T2라면, 그러니까 ID의 T2의 값은 0.1의 IR의 값이, 그러니까 이 전체의 값의 0.1%, 10%, 10%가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바로 T2예요. 그 다음 사실은 요 90%에서 10% 사이 걸린 게 rising time인데, 그거는 뭐, 이거는 이쪽에는 붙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TS하고 붙어야 되니까 이쪽에서 이쪽까지 걸리는 시간이 우리가 off 됐을 때 걸리는 시간이다. 그래서 이 시간이 있기 때문에 다이오드가 turn off 할 때 바로 신호가 딱 forward에서 reverse 딱 바뀐다고 했을 때 다이오드의 상태가 turn on, 그러니까 reverse forward bias에서 reverse bias로 바로 바뀌는 게 아닙니다. 축적된 캐리어들이 사라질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지나고 난 이후에 reverse로 서서히 가서 전체적으로 TS 플러스 T2라는 시간이 지나야만이 완벽하게 reverse bias로 걸리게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turn on 상태입니다.
자, 이 turn on 상태는 이 오픈하는 상태에서 이제 이쪽으로 가는 거죠. T가 양의 영역에서 reverse에서 forward bias로 바뀌게 되면 흘러가는 전류에 의해서 제일 먼저 넓어진 이와 같이 폭이 넓은 depletion region에 여기에 electron과 hole들이 와서 depletion region 폭이 좁아져요. 좁아지고 그 다음에 excess carrier가 점차적으로 이렇게 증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완벽하게 이와 같은 상태에서 이와 같은 상태로 변화할 때 걸리는 시간인데 이거는 외부에서 전류가 쫙 흘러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오랜 시간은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미소 값이에요. 그러니까 turn on 시간보다는 turn on 시간은 turn on time은 뭐보다 적냐면 turn off time보다 매우 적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주가 turn off time이다. Turn off time이 길기 때문에 다이오드를 갖다가 switching으로 썼을 때 필요한 기다려줘야 할 시간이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turn on time, turn off time 중에 T2라는 타임이 있어요. T2는 거의 우리가 수식적으로 보면 타우 on에다가 타우 제로에다가 ln에 1 플러스 R, IR분의 IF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있는 이 excess hole들이 사라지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T2가 아니고 TS. TS는 사라지는 데 걸리는 시간은 여기에 IF하고 IR에 의해서 빠져나가는 전류 성분하고 그 다음에 이 자체에서 recombination 데 걸리는 데 시간은 타우 제로, lifetime에 비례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있는 캐리어가 얼마나 빨리 recombination 되느냐, 그것이 사실은 주요해요. 얘네들은 B는 보면은 forward bias 때 흐르는 전류나 reverse bias 때 흐르는 전류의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얘가 거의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2가 되니까 그러니까 ln2는 1보다 조금 적죠. 그렇죠? 1보다 조금 적은 값이니까 1이라고 둔다면 storage time이나 타우 제로나 같은 의미다. 타우 제로는 뭐냐? 여기서 excess hole들의 lifetime하고 이쪽에 excess electron의 lifetime인데 타우 N0하고 타우 P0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이것이 다 같이 일단 같다고 타우 제로를 같다고 둔다면 이와 같은 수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타우 제로를 갖다가 줄여야만이 storage time을 줄일 수 있다. 그래서 storage time을 줄이기 위해서 PN 다이오드가 우리가 골드 같은 걸 도핑을 합니다. 골드 도핑을 하면은 이 센터에다가 trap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센터에 trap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 trap을 통해 recombination이 많이 일어나니까 lifetime 굉장히 줄어듭니다. 그건 앞에서 Shockley lead hole recombination 재결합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할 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골드를 도핑해서 타우 제로를 줄임으로 인해서 storage time을 줄이게 되고 turn off time 중에 우리가 뭡니까? Turn off time TS 플러스 T2가 있었는데 TS가 보통 T2보다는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storage time 제일 중요해요. 이 storage time을 줄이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turn off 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준다.
그래서 turn off time이 보통 한 10, 만약에 10 nanosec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래 됐을 때 왜 이 turn off time이 중요하냐 하면요. 이 turn off time이 만약에 존재한다면 clock이 이렇게 펄스가 들어옵니다. Clock이 들어가가 off, on, off, on인데 그러면은 다이오드를 통해서 clock이 들어와서 다이오드를 통해서 나가는 어떤 전압 신호가 있다면 이 다이오드를 통하면서 어떻게 되냐면 turn on에서 off로 되면 TS하고 T2만큼 시간이 연장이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출력 파형을 보면은 turn on은 그냥 따라가고 금방 따라가는 거니까 약간 delay time 생기고 그 다음에 이것이 이만큼 갔다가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turn on은 그냥 따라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간격이 또 만약에 여기 50%고 여기 50%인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30%다. 그러면은 이가 20%가 됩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on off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TS가 주기의 반보다 크다. 그러니까 clock 신호에 주기가 있으면 그 주기의 반보다도 TS가 더 길다 그러면은 이것이 이쪽까지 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high로 올라가 쪽에서 low는 다음 신호가 올라갈 때까지 그냥 low로 high로 있어. 그 다음에 다시 high로 올라가니까 떨어지기 필요 없죠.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쭉 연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TS하고 T2의 합, turn on time이, turn off time이 T off가 뭐보다 적어야 되느냐 하면은 2분의 1 T, clock pulse의 반보다는 적어야만이 우리가 그래도 clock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얘 타임이 만약에 T off가 뭐 한 10 nanosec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러면은 T clock은 어떻게 돼야 돼요? 그것이 두 배가 되니까 20 nanosec가 됩니다. 그럼 주파수가 왜 돼요? 20 나노 10의 마이너스 9승분의 1이 되는 거니까 20분의 1 기가. 그러면은 50 메가헤르츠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컴퓨터의 CPU를 50메가헤르츠 이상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컴퓨터는 수 기가헤르츠 정도의 clock pulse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데 그냥 다이오드를 아무 조치 없이 그냥 써버리게 되면은 다이오드의 동작은 on off가 되었는데 항상 on 상태로 그대로 유지가 되어버린다는 거죠. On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니까 이 얘의 다이오드의 turn off time을 줄여야만이 우리가 high frequency로 clock을 쓸 수가 있다. 그래서 이 storage time이 굉장히 중요한 term이 됩니다.